다음? 어? 뭐야, 또 이상한 무빙은?
다급함이 느껴져요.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이거 완전 효진이가 좋아할 블랙이라니까?
진짜 예쁘다.
약간 그 라이온킹의 <laughs> 심바. 이거 열어도 되나? <laughs> 아, 이 기본으로 있구나. 얘 다야? 이게 다 있네. 와, 카토티 미쳤다, 근데.
너무
그래?
와, 이렇게 하면 완전 블랙이고 이렇게 하면 옛날에 스그 같고.
그러니까, 그러게.
스근데 조금 어두운?
응, 응.
얘가 스그니까.
예쁘다.
미니랑 사이즈 비교해주세요.
미니랑 하면 너무 크지 않을까? 생각보다 많이 차이는 안 나네.
13이랑도 해줘.
아, 도커도 짱 커 보인다. 하얀색이랑.
너무 좋아.
예쁘다. 나도 사고 싶어.
아, 질러 질러.
나 근데 핸드폰 쓴 지 5개월밖에 안 되는데.
나도 끼워줘. 킨 거 맞아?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다 봐야 돼?
원래 처음 사면 이거 끝까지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어떻게 넘겨?
한국어, 한국어.
지나갔어?
대한민국. 응.
그거 어떻게 넘어가?
대한민국.
아,
이렇게.
여기부터가 문제야. 이번 주 12일 날 아이폰 14 프로가 도착을 해서 쓰는데 한 전 10월 첫째 주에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주문을 했는데 아직 오지 않았었거든요. 급하게 쿠팡에서 링켓 투명 케이스에 카드 수납되는 걸로 계속 갤럭시만 쓰다 보니까 카드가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수납. 이걸로 일단은 지금 사용하고 있었고요. 영롱스 스페이스 블랙을 사용했고요. 이쁘다. 일단 얘를 뜯어볼까?
카드. 어이. 어이. Casetify. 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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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에도 충격 흡수가 될 것만 같은, 아, 그런 게 있구나. 전면에 다 이렇게 있네. 아이고, 이게는 확실히 링케 카드 케이스 수납되는 거가 조금은 더 가벼운 느낌? 가벼움. 이게 바로 요즘의 힙이라 하여. 빠지면 또 섭섭하게. 어이구, 껴봄. 원지용 아닙니다. 으야, 아, 이거 엄청 끼기 어렵니. 이쁜 것 같은디? 좀, 아, 근데 무겁긴 하다. 어쨌거나 간지템이래. 그런 최신 유행의 느낌. 최신 유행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힙함의 느낌이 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이제 번갈아 가면서 써봐야 할 듯. 흉흉.